아침말씀. 오늘 본문 말씀은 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날마다 지혜를 찾아가서 생명과 은총을 얻으라. 오늘 본문을 약속의 창으로 보면 지혜를 얻는 자가 복으로 얻는 것이 무엇인지가 보입니다. 약속의 창을 보여주는 구절은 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육 장 전체의 주제는 지혜를 사랑하는 자이고 본문에는 창조 기사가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친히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지혜를 사랑해야 하는지 모범을 보여주셔서 사람들도 이 모범을 따라 지혜를 사랑하라고 알려주신 계시입니다. 지혜는 앞에서 너희가 은을 받지 말고 나의 훈계를 받으며 정금보다 지식을 얻으라 라고 말했습니다. 지혜를 받는 것과 얻는 것은 획득한다는 의미입니다. 지혜는 사람이 지혜를 획득하는 방식도 알려주었는데 그것은 사랑을 통해서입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창조기사의 첫 선포는 여호와께서 그 조화의 시작, 곧 태초에 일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으며입니다. 가지셨다는 말은 획득했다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얻으신 것은 지혜가 없으셔서가 아닙니다. 지혜는 영원히 하나님 안에 있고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이 지혜를 얻었다고 한 것은 하나님이 지혜를 사랑하셨다는 사실을 말한 것입니다. 부부관계를 예로 들면 서로 연합하여 하나가 되었지만 서로 사랑이 오가지 않으면 서로를 얻지 못하고 다시 둘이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에게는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기에 하나님 안에는 사랑이 영원히 있고 사랑으로 서로를 얻는 일이 영원히 지속합니다. 하나님과 지혜의 관계를 하나님 안에서의 관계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지혜가 창조자로 소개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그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어 날마다 그의 기뻐하신 바가 되었으며 항상 그 앞에서 즐거워하였노라. 요한복음은 여호와 하나님 곁에 계셨던 지혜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확인해 줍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이렇듯 지혜는 인격이신 그리스도이시고 단순한 지식이 아닙니다. 잠언은 지혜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에서 얻을 수 없고 오직 하나님에게서 나온다는 사실을 알려주려고 만세전부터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부터 지혜가 하나님께 세움을 받은 사실을 강조합니다. 아직 바다가 생기지 아니하였고 큰 샘들이 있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며 산이 세워지기 전에 언덕이 생기기 전에 내가 이미 났으니 하나님이 아직 땅도 들도 세상 진토의 근원도 짓지 아니하였을 때에라. 잠언은 하나님이 지혜를 사랑하신 것만 아니라 지혜도 하나님을 사랑한 것을 말해줍니다. 곧 지혜는 하나님 곁에 있어서 창조자가 되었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했습니다. 하나님 곁에 있었다는 것은 하나님과 동등된 분이란 의미와 함께 하나님을 기다리며 하나님께 순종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서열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완전한 조화를 보여줍니다. 즉, 지혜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순종하심으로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셨고 하나님은 순종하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만물을 충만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만물의 머리가 되게 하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은 서로 사랑으로 동역하시고 서로에게 영광이 되십니다. 지혜가 하나님께 보인 태도는 우리가 하나님께 보여야 할 태도의 모범입니다. 잠언은 누구든지 내게 들으며 날마다 내 문 곁에서 기다리며 문설주 옆에서 기다리는 자는 복이 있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즉, 지혜가 하나님 곁에 있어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즐거워한 것 같이 우리도 지혜의 소리를 듣고 지혜가 있는 곳을 찾아가 지혜가 우리를 만나기까지 지혜 곁에서 지혜를 기다리기를 즐거워해야 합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이 지혜로 만물을 생동하게 하신 것처럼 지혜는 우리 삶이 생명과 하나님의 은총으로 가득하게 합니다. 대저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나는 지혜 곁에서 지혜를 기다리며 지혜의 소리 듣기를 즐거워합니까? 지혜를 사랑하는 자는 지혜를 얻고 또 지혜를 얻은 자는 지혜를 더 사랑하게 됩니다. 이는 지혜의 소리를 듣고 지혜의 도를 지키는 자에게 지혜가 계속해서 복을 더하기 때문이며 지혜를 얻어 생명과 은총을 얻은 자는 풍성한 삶이 모두 지혜에서 나오는 줄을 깨닫고 더 지혜를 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지혜가 없는 곳에는 생명도 없습니다. 지혜를 뒷전에 두면 아무 일도 없는 것이 아니라 영혼과 육체의 사망이 역사합니다. 그러나 나를 잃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해하는 자라 나를 미워하는 자는 사망을 사랑하느니라.
주님, 주께서 창조하신 만물이 다 지혜로 인해 만들어지고 세워졌습니다. 창조 안에 두신 질서와 인생의 삶도 주님은 지혜로 다스리십니다. 날마다 지혜를 찾아가서 훈계를 듣고 지혜를 얻어 생명을 얻고 주님의 은총을 얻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